안녕하세요, 방충망마니아입니다. 이번 방충망 교체 장소는 첫마을 삼 단지입니다. 첫마을 삼 단지 방충망 교체 방문만 벌써 여섯 번째 방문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방충망은 미세방충망으로 선택해 주셨으며 전체 교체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방충망 상태를 보니 알루미늄 방충망이 오래되어 삭아 있었고 몇 개는 찢어져 있거나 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고객님 층수가 낮은 층이어서 방충망 옮길 때 편하고 빠르게 옮겼습니다. 그리고 작업은 당연히 일 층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마침 그늘도 져 있고 아침이어서 시원하게 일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저에게 명함을 가져가셨는데 나중에 연락을 주셔서 저에게 영상 만드는 법을 알 수 있냐고 하셔서 아마추어보다 못하는데 괜찮냐고 물어, 물어봤는데 괜찮다고 하시면서 만나 뵀던 일이 있었네요. 이분도 일상을 찍고 영상을 제작해서 소소하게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제가 아는 방법들을 알려드렸던 특별한 일이 있었네요. 이날 방충망 교체하면서 고객님 외에 다른 이유로 인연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첫마을 삼 단지는 저에게 복을 가져다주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방충망 마니아를 이용해주신 첫마을 삼 단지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충망 교체도 문제없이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첫마을 삼 단지 미세방충망 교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